혹시 여성 러닝 장갑을 찾고 계신가요? 카르닉 겨울 방한 등산 러닝 스포츠 장갑은 당신의 러닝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장갑은 신세계 코리아에서 제작한 제품으로 슬림핏 디자인이 손에 딱 맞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면, 폴리에스테르, 스판덱스, 나일론으로 구성되어 있어 뛰어난 신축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러닝 중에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스마트폰 터치 기능이 있어 장갑을 벗지 않고도 편리하게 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을, 겨울, 봄에 적합한 이 긴 장갑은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패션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. 카르닉 장갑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러닝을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